깔끔한 책상 정리, 수납력 끝판왕, 펜꽂이, 정리함, 케이블까지 완벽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서온리 깔끔 책상 정리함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세련된 무광 화이트 디자인에 66% 할인된 가격으로 책상 위 필기구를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이제 8,700원에 집중력을 높여보세요. 4위입니다. 투코비 펜슬 수납함 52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. 360도 회전식 디자인으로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데스크를 산뜻하게 정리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책상 위 어지러운 케이블, 이제 안녕. 시우리빙 데이터 케이블 롤러 정리함 3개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놀라운 38% 할인에 7,900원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계단형 아크릴 색종이 정리함으로 깔끔하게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다양한 색종이를 편리하게 보관하세요. 견고한 아크릴 소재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새학기 산뜻하게 시작하세요. 김엔강 다용도 정리함으로 책상 위가 깔끔하게 변신해요. 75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만원 초반.